네, 안녕하세요. Dr Jun입니다. 이번 영상은 소드 아트 온라인 메모리 디프래그의 새로운 신규 공지사항들을 살펴보는 영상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구월 일일자로 새롭게 나온 가을의 육성 캠페인에 대한 공지사항이 있습니다. 구월 이일 토요일부터요. 이제 신학기도 메모리 디프래그 가을의 육성 캠페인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캠페인이 제-, 개최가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주말 한정으로, 즉 구월 이일에서 삼일 토요일과 일요일과 그 다음 주에 있는 구월 구일에서 십일 또 토요일 일요일 그 두 번 동안에 무의 메달리온을 두 배로 주는 기간이 된다고 합니다. 무의 메달리온 말고도 소재 아이템 전체적으로 두 배씩 준다고 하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 뽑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 요일 퀘스트가 전부 다 해방이 되는데 구월 이일부터 구월 십일까지 사이고요. 약 이 주 가까이 되죠. 그 사이 동안에 이제 요일별로 있던 모든 퀘스트가 이제 해방되어서 이제 결, 결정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평정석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<clears throat> 그게 필요하신 분들에겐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무기는 솔직히 별 의미가 없어요. 음, 무기는 의미가 없어. 무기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그냥 메모리 다이아 얻을 용도로만 하시고 나머지는 기록 결정 필요하신 분들 결정 얻는 데 집중하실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세 번째로 경험치 퀘스트가 상시 해방이 된다고 합니다. 네, 역시 구월 이일에서 구월 십일까지고요. 이때 동안에는 경험치 퀘스트가 이십사 시간 계속 열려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파티를 강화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오타가 있군요. 언데드닉. <laughs> 네, 그 다음 계속 통상통상 넘어가고요. 갱신이라고 해서 <clears throat> 떠있죠. 이제 뭐 추가된 미션에 대해서 추가 기입을 했다고 합니다. 음, 한번 봅시다. 이제 일본판에도 등장했던 캐릭터도 등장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매일 이제 승리해서 삼십 일 동안 열 개씩 모아서 삼백 개입니다. 하루에 삼백 개 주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하루에 열 개씩 삼십 일 줘서 삼백 개입니다. 아시겠죠? 음, 그리고 삼십 퀘스트 전 종류를 S랭크를 클리어하면 무지개 물방울을 줍니다. 그래서 무지개 물방울이 아마 고랭커분들 많이 모자라실 텐데 이번 기회에 무지개 물방울 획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좋죠. 기본적으로 B랭크 이상, A랭크, S랭크 이상이기 때문에 한 명 죽어도 별 문제 없어요. 어, 그게 좀 좋은 것 같아. 상대적으로 모두 살려야 한다는 부담감을 좀 적게 받죠. 그래서 보면은 이게 하루 이십사 시간씩 열리는 게 아니라 하루 열리고 일주일씩 가는 방식이에요. 물론 마지막에 가면은 이제 구월 삼십일에서 시월 일일까지 해서 시월 일일에 모두 끝나게끔 되어 있습니다만, 날짜, 제한 시간 잘 확인하셔서 그때그때 클리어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또 내려가 봅시다. 그 다음에 새로 갱신된 내용이 여기에 길드 멤버와 미션에 도전하자의 내용이 좀 추가된 게 있어서 말씀드립니다. 사신잡기 있죠? 사신잡기. 사신의 더 페이털 사이드를 잡는 게 오십 채 토벌이 있었었는데 구월 사일 이후로는 이제 멀티로 길드 멤버와 함께 또 클리어하는 내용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길드로 라고 하면은 멀티로 안 해도 되는 거야. 어, 멀티로 꼭 안 해도 되는 거야. 근데 멀티로 꼭 해야 되는 건 구월 사일자 것처럼 멀티로 길드 멤버와 함께라고 적혀 있어요. 그래서 멀티로 길드 멤버 함께 해야 되는 거냐, 아니면 그냥 나 혼자 길드에 들어가 있으면 상관없는 거냐 라는 걸 구분 잘 하셔서 퀘스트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곧 절대급이 아니라 절대급 플러스 일도 추가되는 것 같죠? 구월 십일일부터는 절대급 플러스 일에 페이터 사이드를 오십 채 초발하는 것도 있으니까 저쪽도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퀘스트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구월 사일부터 이제 십일일까지 있는 게 두 종류인데 멀티로 길드 멤버와 함께 십 년의 사신 초월급을 팔십 콤보, 팔십 콤보 이상? 그러면은 이때는 여러분들 슈퍼아머 있는 것만 쓰세요. 알겠죠? 실수해서 한 대 맞을 수도 있잖아. 슈퍼아머 있는 것만 쓰세요. 양심껏 슈퍼아머만 쓰면 됩니다. 음, 그래서 콤보 이야기가 나온다. 무조건 슈퍼아머 쓰세요, 그냥. 그리고 초단이다. 그러면 무조건 기절시키는 캐릭터 쓰세요. 기절시키는데 세 방이면 되거든요. 어, 스턴 캐릭터 세 방 때리면 기절하니까 그걸로 기절시키고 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뭘, 물론 초월급은 그렇게 안 해도 캐릭터만 좋으면 뭐 순식간에 가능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새로운 것들을 살펴봤습니다. 그 외의 것들은 특별한 건 없더라고요. 새롭게 갱신됐다는데 이것도 그냥 끝나는 날짜 미정으로 돼 있는 게 두 가지가 떴죠. 오에스 유나 추천 장비 생성 이벤트랑 오리지널 케이 에피소드 제로, 이 두 가지를 이제 클리어하시면 또 메모리 다이아 안 받으셨던 분들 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해서 새로운 공지사항들 살펴봤습니다. 구월 일일자 새로운 공지사항들 확인 잘 하시고요. 조-, 요약 정리하자면 가을 육성 캠페인으로 이것저것 열리죠. 음, 그래서 그 메모리 다이아라든지 아니면 결정석이라든지 경험치라든지 꼭 챙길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고요. 두 번째로는 이번에 새롭게 열리고 있는 길드에 관련된 퀘스트가 열리니까 길드 퀘스트 까먹지 마시고요. 그 다음에 모디프 올스타 퀘스트에서 꼭 무지개 물방울도 챙길 수 있도록 준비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해서 공지 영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닥터 준이었습니다.